안녕하세요. 모아쌤입니다. 오늘은 오 분 말하기 챌린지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엄마표 영어님께서 저를 지목해 주셔서 찍게 되었는데요. 오 분 말하기 챌린지 영상은 오 분 동안 무편집, 무삭제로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뭐 말하는 저도 힘드시겠지만 오 분 동안 듣는 여러분들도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어, 호주에서는 교사들이 유치원에서 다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다른 게 아니라 어저께 제가 유치원에서 엄청 크게 넘어지는 사고가 있었거든요. 어제 따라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유치원에 가기 싫은 거예요. 너무 피곤해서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호주 유치원 교사나 직장인들은 sick leave를 이렇게 sick leave를 갖게 되는데 일하는 시간에 따라서 그 sick leave 받는 시간이 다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 이 주에 한 두 시간 조금 넘게 그걸 받는데 하도 sick leave를 안 써서 삼백 시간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쓸까 이제 생각을 했었죠. 근데 만약에 제가 sick leave를 쓰려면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안 좋으면 저희 원 같은 경우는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이에 유치원에 전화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오프닝 스태프가 전화를 받아서 아파서 못 오는 선생님 생기면 유치원의 스페어 선생님이 저를 커버하던가 스페어 선생님이 없으면 쉬고 있는 교사한테 연락을 한다던가 아니면 대체 인력을 부르는 그런, 어, 그렇게 이제 sick leave가 돼 있는데요. 그냥 그렇게 아프지도 않은데 일을 쉰다는 게 좀 양심에 걸려서 이제 유치원에 출근을 했죠. 그래서 이제 차, 주차장에 차를 딱 대고 유치원으로 터덜터덜 걸어가는데 턱을 잘못 밟아서 왼쪽 발목이 삐끗하면서 엄청 크게 넘어졌어요. 그래서 발이 너무 아파서 이제 쩔뚝쩔뚝 거리면서 이제 유치원에 가서 앉아 있는데 그 발 상태로는 제가 근무를 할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유치원 교사는 엄청 많이 걸어야 되잖아요. 활동적이고요. 그래서 디렉터한테 incident report를 써서 내면서 제가 오늘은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집에 가고 싶다 그러니까 디렉터가 안 보내주는 거예요. 교사 대 아동 비율이 빡빡한지 왜 그런지 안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의사를 만나고 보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조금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의사를 만나러 갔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의사가 어, 인대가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의사한테 지금 지, 어, 집에 갈 수 있는, 쉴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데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요? 했더니 의사가 Light Work Certificate를 끊어주더라고요. 그 Light Work Certificate는 가벼운 일을 해야만 하는 그런 certificate인데 대부분 그것을 끊어오면 앉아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일이 주어지더라고요. 어쨌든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 certificate를 떼서 이렇게 디렉터한테 갖다 주니까 디렉터가 뭐 흔쾌히 집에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 이제 가만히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러면 내가 유치원에서 더 큰 사고를, 오늘이야 뭐 경미한 사고였으니까 괜찮지만 유치원에서 큰 사고가 났을 때는 어떻게 하지? 하고 고민하다가 어, 그것을 한번 서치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같은 경우는 어린이집 선생님들은 산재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사립유치원 선생님들은 사학연금공단에서 그 혜택을 받고, 또 병설유치원 선생님들은 공무원 연금공단에서 산재보험처럼 이렇게 혜택을 보상을 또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호주에서 보니까 WorkCover가 있어서 어, 그런 산재보험 처리를 받을 수 있는데, 호주와 한국에서 다른 점은 조금 있더라고요. 일단 그 보험의 적용을 받으려면 어, 의사 진단서가 필요하죠. 한국에서도 호주에서도. 그런데 중요한 게 첫 번째 만나는 의사한테 직장에서 다쳤다는 얘기를 꼭 해야 된대요. WorkCover를 받으려면 그 얘기를 하지 않고 일단 진료를 받고 이제 그게 정도가 심해져서 다음 의사를 만나게 되면 그 전에 이력이 이제 나오면서 그게 이제 직장에서 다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게 보상금을 받기가 조금 어렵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어쨌든 의사한테 직장에서 다쳤다고 WorkCover를 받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면 거기 형식에 맞는 진단서를 띄워주게 돼 있대요. 그 진단서를 띄고 난 다음에 고용주한테 이제 가서 이제 고용주한테 이제 그 얘기를 하고, 또 이제 본인이 한국에서나 호주에서도 그 산재보험을 신청을 받으려면 본인이, 본인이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일단 신청하게 되면 호주에서는 고용주가 그 excess fee를 내게 돼 있더라고요. 이 엑스, excess fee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 한국에서는 없는 개념인데 호주에서는 보험 적용을 받으려면 착수금 비슷한 거를 내는 거를 말해요. 그래서 그것을 알고 나니까 조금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호주에서 일하시는 분들, 한국에서 일하시는 분들 모두 안전하게 일하시고 안전하게 생활하시기를 바라면서 오 분 말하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